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강력 추천하는 베스트 5. 가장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실시간 최저가까지 한 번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깜짝 놀랄 가격, 신지모루 미니 보조배터리 득템 기회. 아이폰과 찰떡궁합 C타입 케이블까지 완벽 구성. 80% 파격 할인으로 지금 바로 9,900원에 만나보세요. 가성비 최고. 4위입니다. 아이폰, 갤럭시 모두 호환되는 맥세이프 보조배터리 10,000mAh 대용량에 가볍기까지. 놀라운 70% 할인으로 지금 득템하세요. 세련된 그린 색상으로 스타일리시함까지 더했습니다. 3위입니다. 아이폰을 위한 엑티몬 일체형 보조배터리. 컴팩트한 5000mAh 용량으로 간편하게 충전하세요. 23% 할인된 7,600원에 만나보세요. 가성비 최고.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핑크색 로랜텍 무선충전 보조 배터리로 아이폰 충전하세요. 65% 놀라운 할인으로 25,900원에 만나보세요. 5000mAh 넉넉한 용량의 맥세이프 기능까지. 1위입니다. 윌코 22.5W PD 초고속 충전 케이블 일체형 보조 배터리로 언제 어디서든 든든하게 10,000mAh 대용량의 멀티 단자까지 갖춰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아이폰도 빠르게 충전하세요. 75%.